우리가 투자를 계속 해 나가다 보면 시간 순서적으로 어떤 하나의 경향성이 생기는데, 과거의 투자보다 점점 시간이 지나갈수록 더 큰 규모의 투자를 하게 되는 거죠. 당연히 우리가 투자로 부를 쌓으려고 하는 거고, 부를 쌓아 나가다 보면은 종잣돈도 커지고 시드의 규모도 커지기 때문에 큰 규모의 투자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점점 이렇게 키워나가는 거니까. 근데 우리가 이거를 작은 금액을 이렇게 키워나간다라는 생각을 하면은 이게 투자가 되게 아름답게만 느껴지는데, 한번 이런 각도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처음에 내가 했던 100만 원의 투자의 성공의 결과를 가지고 그 다음에 200만 원으로 도전을 해서 또 성공을 하고, 300만 원으로 성공을 하고, 그 다음에 1000만 원대로 하고 1억대로 하고, 그런 식으로 점점 이 종잣돈의 규모, 시드의 규모가 커져 나간다는 거는 한편으로 보면은 되게 위태로운 건물을 짓는 거랑 비슷한 거라는 생각도 들어요. 역피라미드 형태의 건물을 지어 나가는 거죠. 최초에는 작은 시드로 시작을 했는데 점점 더 큰 규모의 판을 올려 나가는 거거든요. 점점 더 크게. 그렇게 해서 나중에 큰 판을 올려서 여기서 성공을 하면은 굉장한 부를 얻어낼 수 있을 것 같죠. 그런데 이게 역피라미드 형태의 구조 건물이다 보니 위태로워서 실패를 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는 본질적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리스크는 커져가고요. 그 실패의 규모도 커지게 되는 거예요. 최초에 100만 원, 200만 원, 뭐 1000만 원, 2000만 원으로 투자를 할 때는 실패를 해도 그렇게 큰 타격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뭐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뭘 잘해서 자산이 억대가 되고 10억이 되고 100억이 됐다고 가정을 하고, 그거로 뭔가 투자를 했는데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보면 똑같은 10%의 실패라고 하더라도, 똑같은 20%의 실패라고 하더라도 규모가, 절대적인 규모가 상당히 다르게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에 실패를 한번 제대로 하게 되면은 그 앞서서 많은 성공을 거뒀다 할지라도 되게 힘들어지는 거거든요. 최근에도 유튜브에서도 굉장히 잘 나가는 사업을 하시는 분인데 건물을 잘못 사서 그 앞서서 잘 읽어놨던 것들을 한 번에 다 잃어버리면서 너무 힘들어하는 그런 케이스들을 보거든요. 여러분들도 최근에 봤을 겁니다. 저희가 코로나 때 막 자산이 확장하던 그런 시기에 공격적으로 투자를 했던 분들은 지금 굉장히 힘들죠. 제 주변에도 뭐 친인척 지인분들 그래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게 이렇게 위태로운 판을 이렇게 쌓아 올라가다가 가장 최근에 투자가 규모가 가장 크다 보니 거기서 뭔가 잘못되게 되면 큰 실패를 맛보게 되는 거죠. 이 현상, 이건 어떻게 보면 현상이고, 이거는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투자를 하는 많은 분들이 피해가기 어려운 그런 구조적인 문제거든요. 그럼 이거를 그냥 달려들면 이 현상이 당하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잘 대비를 하고 잘 대처를 해 나가고 그리고 미리미리 준비를 하면은 여기에 큰 타격을 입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실제로 투자를 20년, 30년 이렇게 오래 했는데 계속 롱런하는 사람들은 뭔가 대단한 능력이 있어서 투자 대상을 잘 물색을 하고 그런 뛰어난 감각으로 투자를 성공으로 이끌어서, 그렇다기보다는 이 실패에 대한 그 대안이 명확하게 서 있고 리스크를 관리하면서 투자를 했기 때문에 오랜 기간 롱런하게 되는 그런 케이스가 더 많거든요.
결과적으로는 이 투자를 우리가 잘 하려면 저는 항상 늘상 말씀드리는 건데 좋은 대상물을 찾아내고 그래서 거기에 이제 과감하게 베팅하고 그런 거보다도 사실은 이 리스크를 통제하고 실패에 대한 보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 성공을 하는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께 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주식을 하든 부동산을 하든 뭔가 좀 수익이 나서 결과물을 만들어내잖아요. 그러면 많은 분들이 나 이번에 1,000만 원으로 성공했으니까 다음번에는 2천만 원에 도전해야겠다, 그런 식의 생각을 하거든요. 앞서서 내가 거둬들인 그 성공의 경험을 토대로 다음에 더 큰 투자를 바로 도전하는 거예요. 근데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게 그냥 실패를 불러일으키는, 게다가 큰 실패를 불러일으키는 좀 결정적인 요인 같거든요. 그러지 말고요. 내가 앞서서 걷어낸 성공은 그냥 성공이에요. 그냥 성공을 얼마를 걷어냈느냐, 몇 번을 성공했느냐 이런 거로 다음 규모를 결정하지 마세요. 그냥 그건 그겁니다. 별개의 사건이에요. 별개의 사건. 단지 그냥 이걸 좀 체크해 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이 성공을 어떻게 걷어냈는가? 내가 뭐 대상을 잘 찾아내고 절묘한 시기에 뛰어들어서 투자를 성공했다. 그렇다면 그 운이 나한테 계속 찾아올 것인가? 내가 다음번에도 그럴 수 있을 것인가? 그 다음번에도 그럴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고, 대부분은 그냥 그런 거는 사실 운이거든요. 그게 아니라면 나는 어떤 방식으로 성공을 했는가? 내가 최소한 나에게 닥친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성공해본 경험이라도 있었나? 아니면 그냥 운이 좋아서 샀더니 가만히 기다렸는데 돈을 벌었네? 그런 식의 성공이었나? 이런 거를 좀 따져보자는 거죠. 많은 분들이 이게 정말 저는 뭔가 좀 반대로 되어 있다고 생각하는데, 되게 어려움을 겪고서 좀 작은 성공이든 큰 성공이든 걷어낸 그런 투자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단계에는 되게 조심스러워합니다. 그래서 더 큰 규모의 투자를 하지 않아요. 아니면 심지어 그냥 투자를 그만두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1억으로 주식을 샀는데 그게 마이너스 30%가 까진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서. 그래서 7천만 원까지 내려갔어. 근데 존버하고 존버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게 1억 2천만 원 정도 돼서 팔고 나왔어. 그럼 2천만 원 번 거잖아요. 그러면 뭐 사실 좋은 투자란 말이에요. 그것도 결과적으로 놓고. 근데 그 과정에서 3천만 원이 날아가는 그런 경험을 했잖아요. 그럼 그분은 마음속으로 너무 힘든 거예요. 그게 다음에는 내가 이런 걸 견딜 수 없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면서 다음 투자를 멈추는 경우가 생기죠. 그런데 만약에 내가 1억을 투자했어. 근데 이게 운이 좋아서 계속 올라가서 2억, 3억, 4억 돼가지고 5억에 팔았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어마어마한 결과를 만들어낸 거죠. 근데 그런 분들이 그 자신감이 충천하니까 내가 이렇게 대단한 결과를 만들어냈네 라는 생각을 하니까 다음에 훨씬 더 큰 규모의 투자를 하는 거예요. 5억이 생겼잖아요. 5억으로 투자하는 게 아니라 이제 그 돈을 끌어와서 막 10억으로 한다던가. 그러면 10억으로 했는데 마이너스 20% 맞아버리면 그냥 막 2억이 날아가면서 그때부터는 굉장히 괴로워하고 그리고 뭐 잘못된 결정을 하게 되고 그러는 수순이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내가 어떤 식으로 성공을 거뒀는가, 내가 투자를 어떻게 마무리 지었는가를 좀 복기를 해보고 좀 내가 나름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내성이 있네? 그리고 단순하게 이제 아까는 예를 들어서 1억을 해서 7천만 원이 까지고 존버를 했더니 1억 2천이 되는 이런 얘기를 했지만, 그게 아니라 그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노력을 곁들여 가지고 그 위기를 더 능동적으로 극복해 봤다면 그럼 더 좋은 거겠죠. 왜냐면 아, 나는 그렇게 위기 상황에 닥쳤을 때 그냥 마냥 스트레스를 받는 게 아니라 내가 능동적으로 뭔가를 해서 더 원활하게 풀어내는 그런 그릇 정도는 있는 사람이구나. 적어도 1억 투자할 때 내가 그런 그릇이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판단을 할 것이고, 그럼 내가 이걸 2억 3억을 해도 할 수 있을까? 라는 그런 정도의 좀 자가진단은 가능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했는데 아, 안 되는 것 같다, 너무 어려웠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말 그대로 보수적으로 점진적으로 확장해 나가면 될 것이고, 정말 될 것 같은 그런 확신도 들고 방법적인 것도 알 것 같고 노하우도 생겼다면 그렇다면 조금 더 큰 투자를 해도 되겠죠. 뭐 그런 걸 좀 따져봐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다음 단계로 넘어갈 때 얼마나 쉽게 성공을 거뒀느냐, 얼마나 대단한 성공을 거뒀느냐, 이걸로 결정을 해버리니까 잘못되는 거고, 그리고 또 일부 분들은 사실 별로 성공을 하지도 않았는데 그냥 더 큰 투자를 합니다. 왜? 그냥 내가 나이를 더 먹어가고 있고 저축을 더 많이 하고 있고 월급도 오르고 있고 내 여건이 조금 더 나아지고 있으니까 그냥 내 여건에 맞춰서 그냥 투자를 해버리거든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죠. 내 역량, 내가 능동적으로 뭔가를 풀어낼 수 있는 그런 역량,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역량, 그거에 대한 팩트체크가 안 된 상태로 그냥 내 현재의 환경과 여건을 기반으로 투자의 규모를 결정해버리고 사이즈를 경험하고 투자의 대상까지도 그걸 기준으로 선택을 해버리니까 이건 따지고 보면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투자하는 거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정말 투자 잘하는 사람도요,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할 수 있는 것, 그리고 해도 되는 것, 그런 것들을 면밀히 검토하고 내가 하기 싫은데도 불구하고 하는 거겠죠. 그런 게 투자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식으로 의사결정을 하고 있는가? 다음 스텝으로 넘어갈 때, 더 큰 규모의 투자를 하기로 결정할 때, 그때 여러분들의 그 판단 기준은 무엇인가 한번 검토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나는 지금까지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했던 것 같다, 나는 그 전에 벌었던 거를 자신감 삼아서 양분 삼아서 그냥 그대로 계속해서 이어서 갔던 것 같다, 뭐 만약에 이런 식이라면 한번쯤 되짚어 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마저도 안 되는 분들 많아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이러면서 실패했던 거를 토대로 더 크게 해나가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실패까지도 좋고 성공도 좋아요. 그런데 그 실패를 어떻게 했느냐, 성공을 어떻게 했느냐, 내가 투자를 어떻게 했느냐, 이것 좀 계속 면밀히 따져보셨으면 좋겠고, 제 유튜브에서는 늘상 그런 얘기를 해드리는 거죠. 여러분들 주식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투자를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런 마인드로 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데, 제 경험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다 보니 이 모든 게 정답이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사실 저는 이제 많은 분들께 정답에 가까운 얘기라고 생각을 하는 것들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오늘 얘기가 좀 한 번쯤 본인의 투자 행동을 되짚어 보는데 계기가 됐으면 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계속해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끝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